한화 이글스의 전략적 도박, 베테랑 손아섭이 이끄는 톨허스트 공략작전. 승부의 갈림길에 선 한화 이글스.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의 가을 야구의 열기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이천이십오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리그에서 예상을 뛰어넘는 약진을 보여주고 있는 한화 이글스가 또 한 번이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다. 구월 이십칠일 오후 리그 선두를 질주하는 LG 트윈스와의 홈경기에서 한화는 파격적인 전술 카드를 꺼내들었다. 그 핵심에는 베테랑 타자 손아섭이 있다. 김경문 감독이 직접 지휘봉을 잡고 내린 이번 결정은 단순한 라인업 변경을 넘어선 치밀하게 계산된 전략적 포석이다. 손아섭을 일 번 타석에 배치한 것은 엘지의 핵심 전력인 외국인 투수 앤더스 톨허스트를 겨냥한 정밀한 사냥작전의 신호탄이었다. 극적 반전의 여운 속에서 피어난 새로운 희망. 한화 이글스의 이번 시즌은 그야말로 기적과 같은 스토리로 가득하다. 오랜 기간 리그 하위권에서 고전하며 팬들의 한숨을 자아냈던 팀이 올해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선발 로테이션의 놀라운 변화는 한화 야구의 새로운 전환점을 알리는 상징적 사건이 되었다. 막강한 선발진을 바탕으로 한 안정된 경기 운영은 팬들에게 오랜만에 진정한 희망을 선사하고 있다. 현재 LG 트윈스와의 격차는 이 점 오 경기. 숫자로만 보면 작지 않은 차이처럼 보이지만 야구라는 스포츠의 특성상 언제든 뒤바뀔 수 있는 미묘한 간격이다. 더욱이 앞으로 남은 직접 대결에서의 결과에 따라 리그 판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상황이다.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연이은 엘지전은 그래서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갖는다. 전날 경기에서 한화가 보여준 극적인 역전승은 팀 전체에 엄청난 에너지를 불어넣었다. 노시환의 기지 넘치는 플레이로 만들어낸 사에서 일 역전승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서 팀의 저력과 정신력을 확인시켜준 상징적 사건이었다. 빈 글러브로 상대방을 유인한 그 순간의 기지는 한화 야구의 새로운 디엔에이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했다. 톨허스트라는 거대한 벽, 미지의 강적을 향한 도전. LG 트윈스의 앤더스 톨허스트는 올 시즌 후반기 합류한 교체 외국인 선수다. 하지만 그의 임팩트는 단순히 교체라는 단어로는 설명할 수 없을 만큼 강력했다. 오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사라는 수치는 그가 얼마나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더욱이 KBO 리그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빠른 학습 능력과 안정감은 LG 선발진의 핵심축으로 자리잡게 만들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톨허스트가 한화와는 처음 만나는 상대라는 사실이다. 야구에서 투수와 타자의 첫 만남은 통상적으로 투수에게 유리하다는 것이 정설이다. 타자들이 상대 투수의 구질과 패턴을 파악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타석에서의 불확실성은 투수에게 큰 어드밴티지를 제공한다. 이런 불리한 조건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전략이 필요했다. 김경문 감독의 머릿속에서는 이미 치밀한 계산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어떻게 하면 톨허스트의 장점을 무력화시키고 동시에 한화 타선의 특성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까? 그 답은 바로 경험과 노하우가 풍부한 베테랑 타자의 활용에 있었다. 손아섭이라는 비장의 카드, 경험이 만든 특별한 무기. 손아섭의 일 번 타자 기용은 여러 면에서 파격적인 결정이었다. 최근 햄스트링 부상 예방 차원에서 출전 기회가 제한되었던 그를 이 중요한 순간에 선발 라인업의 선두주자로 내세운 것은 김경문 감독의 깊은 고민과 신뢰가 담긴 선택이었다. 손아섭이 가진 가장 큰 무기는 바로 경험이다. 수많은 타석에서 쌓아올린 노하우, 다양한 투수들과의 대결에서 얻은 통찰력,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은 젊은 타자들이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베테랑만의 특권이다. 특히 외국인 투수와의 대결에서는 이런 경험치가 더욱 빛을 발한다. 김경문 감독은 이에 대해 명확한 철학을 갖고 있었다. 외국인 투수는 아무래도 베테랑 타자들, 타석에 많이 서본 타자가 낫다 는 그의 말은 단순한 추측이 아닌 오랜 현장 경험에서 우러나온 깊은 통찰이었다. 손아섭에게 충분한 휴식을 제공한 것도 바로 이런 중요한 순간을 위한 준비였다. 전략적 라인업의 과학, 각 포지션별 역할 분석. 한화가 이날 내세운 선발 라인업은 톨허스트 공략이라는 명확한 목적하에 구성되었다. 손아섭, 지명타자를 필두로 한 타순 배치는 각각의 타자가 가진 특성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이번 타자로 배치된 루이스 리베라토, 중견수, 는 손아섭이 만들어낼 찬스를 연결시키는 역할을 맡았다. 그의 뛰어난 컨택 능력과 상황 판단력은 초반 득점 기회를 만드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었다. 중견수로서의 수비 능력 또한 상대방의 장타를 차단하는 중요한 방어벽 역할을 담당한다. 삼 번 문현빈, 좌익수, 과 사 번 노시환, 삼 루수는 한화 타선의 핵심축을 이룬다. 특히 전날 극적인 역전승을 이끈 노시환의 컨디션은 팀 전체의 사기에 직결되는 요소다. 그의 clutch hitting 능력은 중요한 순간마다 팀을 구해내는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왔다. 오 번 채은성, 일 루수, 은 중심 타선의 마지막 퍼즐 조각으로서 앞선 타자들이 만든 찬스를 확실히 살리는 역할을 맡았다. 그의 장타력은 한방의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강력한 무기다. 하위 타선의 하주석, 이루수, 김태연, 우익수, 최재훈, 포수, 심우준, 유격수 역시 각자의 역할이 명확하다. 이들의 안정적인 플레이는 상위 타선의 부담을 줄이고 동시에 예상치 못한 찬스에서 결정적 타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갖고 있다. 문동주의 마운드 복귀, 투수진의 새로운 희망. 한화의 선발 투수로 나서는 문동주 역시 이번 경기의 핵심 인물이다. 우완 투수인 그의 최근 컨디션에 대해 김경문 감독은 상당한 신뢰를 보이고 있다.
우리 선발 투수 문동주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다 는 발언은 단순한 격려가 아닌 실제 훈련과 연습 과정에서 확인된 구체적 평가였다. 문동주가 마운드에서 보여줄 투구는 이번 경기의 승부를 좌우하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이다. 그의 안정적인 피칭이 이어진다면 한화 타선이 톨허스트를 공략할 시간적 여유를 확보할 수 있고, 이는 곧 승리로 이어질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낸다. 코디 폰세라는 숨겨진 카드, 시리즈의 전략적 깊이. 한화가 가진 또 하나의 강력한 무기는 바로 에이스 코디 폰세의 존재다. 이번 시리즈에서 폰세 카드를 아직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은 한화에게 심리적으로 큰 여유를 제공한다. 설령 이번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더라도 다음 경기에서 최고의 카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선수들에게 부담을 덜어주는 동시에 자신감을 심어준다. 폰세의 존재는 LG트윈스 입장에서도 상당한 부담 요소다. 한화가 연속으로 승리를 거둘 경우 시리즈 전체의 주도권이 완전히 한화 쪽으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 엘지 역시 모든 것을 걸고 이번 경기에 임할 수밖에 없다. 김경문 감독의 리더십, 세심한 배려와 과감한 결단. 김경문 감독의 이번 전략적 선택들을 살펴보면 그의 리더십 스타일을 명확히 읽을 수 있다. 손아섭에게 충분한 휴식을 제공하면서도 중요한 순간에 그를 기용하는 것은 선수 개인의 컨디션 관리와 팀의 전략적 필요를 동시에 고려한 지혜로운 판단이었다. 점수 차이가 많이 나지는 않을 것이라는 그의 예상은 양팀의 전력을 정확히 분석한 결과다. 이는 선수들에게 과도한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집중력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적절한 심리적 프레임을 제공한다. 시즌 후반기의 전환점, 한화 야구의 새로운 정체성. 이번 경기는 한화 이글스의 이천이십오 시즌을 평가하는 데 있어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인다. 오랜 기간 하위권에 머물렀던 팀이 상위권으로 올라서기 위해서는 이런 중요한 순간들에서의 승부처리 능력이 필수적이다.